이거 세상에서 제일 귀한 역사 수업 들려줄 테니 재밌게 들어줘. 오프닝 송이 이제 곧 끝나가니까는 집중한다 나랑 약속해줘요. 이건 세상에서 제일 귀한 역사 수업 들려줄 테니 재밌게 들어줘. 우철쌤의 역사 콘서트.
고구려 역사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자, 고구려는요, 왕 계보를 먼저 살펴볼게요. 왕 계보를 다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왕들은 좀 알아두시는 게 역사 공부할 때 좋을 것 같습니다. 살펴봅시다. 첫 번째, 고구려의 첫 번째 왕 고주몽. 왕명은요, 동명성왕입니다. 이름은 고주몽, 계루부 고씨의 이름은 주몽. 고주몽이 첫 번째 왕으로 즉위했다. 다음 이어서 보면 2대 왕부터 유리, 대무신, 민중, 모본, 태조가 있고요. 이어서 보면 차대, 신대, 고국천, 산상, 동천, 중천, 서천, 봉상, 미천, 고국원, 소수림, 고국양, 광개토, 장수, 문자명까지 있습니다. 물론 뒤에 더 왕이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 배울 왕들은 여기까지입니다. 선생님이 왜 빨간색, 검은색 표시해뒀을까요? 바로 빨간색 왕들은 좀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이번 시간에 중요한 왕들이다. 안장, 안원, 양원, 평원, 영양, 영류, 보장왕까지가 고구려의 왕 계보입니다. 그래서 보장왕 때 멸망을 했다. 하지만 이 안장서부터 보장왕까지는요, 삼국 통일 과정에서 이어서 배울 예정이니까 이번 시간에는 문자 명왕까지만 배울 겁니다. 갑시다. 1대 주몽입니다. 동명성왕이라고 했죠. 지난 시간에 배웠을 겁니다. 부여의 금왕 아들 주몽이 왕자들끼리 권력 다툼이 발생합니다. 이에 주몽 세력이 부여에서 탈출하게 되고요. 이때 주몽의 아들 유리와 아내는요, 부여에서 탈출하지 못하게 됩니다. 어쨌든 주몽이 탈출한 이후 부여에서는 왕자 대소가 권력 다툼에서 승리하여 이후 부여의 왕으로 즉위하게 되고요. 주몽 세력은 고구려 지역으로 이동하게 되었다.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주몽은 고구려의 압록강 근처인 졸본 지역에 정착하였다.
졸본에 정착한 주몽 세력은 고구려 연맹의 부족을 정복하거나 연맹해 가면서 세력을 키웠고요. 이윽고 주몽은 고구려의 왕이 되어 동명성왕으로 이름을 널리 알리게 됩니다. 주몽은 계루부 고씨를 가지면서 고주몽이라고 불리기 시작합니다. 고구려의 수도는 최초 주몽 세력이 고구려에 정착했을 때 한 곳 졸본성을 수도로 삼았고요. 주몽은 둘째 부인을 맞이하게 되는데 이때 아들이 비류와 온조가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부여에서 주몽의 아들 유리가 고구려로 탈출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생각해 봅시다. 유리가 부여에서 고구려로 안 왔다면 원래대로라면 왕이 될 사람은 두 번째 아들이었던 비류였어요. 근데 첫째 아들 유리가 부여에서 탈출해서 고구려로 오면서 왕을 계승할 사람이 누가 될까요? 유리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유리와 비류 온조 세력이 싸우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부여처럼 왕자들끼리 다투지 않고 비류와 온조 세력이 고구려를 이탈하기로 결정하게 됩니다. 이후 비류와 온조는 마한 지역으로 이동하게 되고요. 비류는 인천 미추홀 지역에, 온조는 서울 지역에 정착하게 되었다 라는 내용을 백제에서 할 겁니다. 자, 어쨌든 비류와 온조 세력이 떠나면서 다음으로 왕이 될 사람은 유리로 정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즉위한 게 바로 2대 유리왕입니다. 주몽에 이어서 왕으로 즉위했고요. 천도를 하게 됩니다. 수도를 옮기게 되는데 졸본성에서 국내성으로 옮기게 됩니다. 국내성은 지금의 중국 지안이라는 곳인데요. 압록강 근처에 있습니다. 그리고 영토 확장을 하게 되는데 한 사군과 싸우면서 고구려의 영토를 점차 늘려가기 시작했다. 자, 이후 쭉 지나서 6대 태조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기원 후 1세기 후반대인데요. 태조왕은 주로 영토 확장 활동을 했습니다. 옥저를 정복했고요. 한 사군 중에서도 현도군을 공격해서 고구려의 영토를 확장해 나갔습니다. 이러한 영토 확장 활동이 성공함에 따라 왕의 권력이 강해지게 되었고 태조왕은 중앙 집권화를 시도하게 됩니다.
그것으로 왕위 세습을 하게 되었다. 이 태조왕서부터는 계루부 고씨가 왕의 자리를 독차지하게 됩니다. 또한 형제에게 왕위를 상속하는 제도를 만들어서 형이 왕을 하면 그 다음 왕은 동생에게 물려주는 규칙을 만들게 됩니다. 이제 관노부, 전로부, 소노부, 순노부에서 왕이 나올 수가 없게 된 겁니다. 오로지 계루부 고씨에서만, 고씨성을 가진 사람만 왕위를 할 수 있었고, 형이 왕을 하면 동생도 왕이 될 수 있고 그 밑에 동생도 왕이 될 수 있게끔 규칙을 정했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왕권이 강해야만 할 수 있는 시도겠죠. 이제 시간이 좀 더 흘러 9대 고국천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고국천왕 또한 어떤 방법을 썼냐? 행정구역 편성입니다. 우선 오부족을 해체시켰고요. 그 오부족을 행정구역 5부로 재편하게 됩니다. 오부족, 각 부족에서 지도자를 하고 있었던 족장들은 오부족이 해체되었기 때문에 당연히 그 권력을 잃게 되고요. 이에 따라 부족장은 왕이 있는 중앙으로 불려들이게 되어서 귀족으로 임명됩니다. 그래서 중앙 귀족이 되었다. 즉 부족의 족장으로서 힘을 떨칠 수 있는 게 아니라 왕의 신하로서 왕에게 충성을 해야만 하는 입장이 된 겁니다. 이러한 고국천왕 행정구역 편성의 그 결과는 당연히 왕권이 강화되었고 중앙으로 권력이 집중되는 거겠죠. 또한 고국천왕은 이 기세를 몰아 중앙집권 시도를 계속해서 합니다. 바로 왕위 세습을 합니다. 이전에 우리 태조왕 때는 형제 왕위 세습을 했었는데 고국천왕서부터는 부자 왕위 세습을 할 수 있게 바꾸었습니다. 부, 아버지 부, 자, 아들 자. 즉 이제 형이 왕을 하면 동생이 왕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아버지가 왕을 하면 그 아들이 왕을 할 수 있게 바뀌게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한 집안, 한 가문에서 계속 왕이 나오는 겁니다. 이 제도가 사람들한테 점차 익숙하게 받아들여지게 되면 어떻게 되냐? 왕의 권력이 강함이 사람들에게 당연하게 여겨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왕이라고 하면 엄청난 권력을 가진 사람, 우리가 당연히 충성해야 되는 사람으로 인식되게 된다. 중앙으로, 왕이 있는 중앙으로 권력이 모이는 게 당연하게 여겨지게 된다라는 게 바로 중앙집권 시도의 목적인 겁니다. 자, 뒤로 넘어가서 11대 동천왕으로 가겠습니다. 기원 후 3세기 내용입니다. 제목에서 알 수 있다시피 고구려는 위기에 빠지게 됩니다. 이 내용을 알려면 당시 중국의 상황을 알아야 됩니다. 당시 중국은 위촉 오 삼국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위나라가 고구려와 가까이에 있었는데 다행히도 요동 지역에 공손씨 가문이 통치하고 있었습니다. 공손이라는 성을 가진 가문의 사람들이 요동 지역을 통치하고 있었기 때문에 위와 고구려의 국경선이 바로 맞닿고 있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위나라가 공손 세력을 공격해서 멸망을 시키고 위가 요동 지역을 차지하게 되면서 위와 고구려의 국경선이 맞닿기 시작했습니다. 이를 염려한 고구려가 위를 먼저 공격하게 됩니다. 위, 당연히 참을 수 없겠죠. 위와 고구려의 전쟁이 시작된 겁니다. 최초에는 고구려가 위에게, 위나라 군대에게 승리하는 듯 했으나 위는 군사를 돌려 직접 고구려 수도를 공격합니다. 이에 속수무책으로 당한 고구려군은 수도가 함락되고요. 이 당시 왕이었던 동천왕이 황급히 도망가게 됩니다. 당연히 위나라는 고구려의 왕을 잡아서 목을 베어야 된다 라는 목적하에 동천왕을 추격하게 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이 추격하는 위나라군을 공격하고 승리하게 되면서 위군이 철수하게 됩니다. 그래서 급한 위기는 넘어갔다. 하지만 고구려는 위나라에게 너무 많이 당한 탓에 세력이 축소되게 됩니다. 쭈구리가 돼요. 그래서 추진력을 얻기 위해서 잠시 움츠렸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